안녕하세요, 네오캡입니다. 오늘 제가 뭘 할 거냐면 냉장고에 푸딩이 없어졌다 공략법을 알려드릴 겁니다. 잠시만요. 다시 돌아왔고요. 자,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후야. 스타트. 1은 뭐 쉽습니다. 여기 커튼에 숨으면 됩니다. 아주 쉽죠? 어때요? 참 쉽죠? 근데 이거 공략법 알려주는데 좀 헤맬 수도 있는 거예요. <laughs> 헤맬 수도 있어요. 여기서는 이렇게 다 치워줍니다. 그 책 속에 숨으면 되죠. 다음으로 넘어가죠. 다음에 소파에 숨는 게 아니면 무조건 옆으로 들어가고, 여기는 커튼이 투명해서 들킵니다. 여기에서 신문을 꺼낸 뒤에 이걸 신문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여기 있는데 이건 누구나 알죠? <laughs> 이거 고르면 망합니다. 닌자. 가서 각할 필요 없습니다. 저거 가면. 아유, <laughs> 이러시면 안 돼요. <laughs> 네, 잘못 눌렀네요. 이거 하면 안 돼요. 이거 하면 난리 납니다. 이거 흘려! 흘렸습니다. 하! 근거했다고 숨으면 여기에 망치질하면 안 돼요. 여기에 숨습니다. 누구나 아는 해법이죠. 그래, 좋다. 그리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불 끄고 계속 끄고 있으면 안 돼.
야, 너 저기 중국어는 안 꺼내나?
어?
월요일 날 했어, 중국어?
어?
아니, 일본어?
아, 아니, 이따가 준비할 거야.
야, 비켜. 너 나와. 더 뒤로. 됐어. 앞으로.
응.
더 앞으로.
이렇게 열어놓고. <laughs> 고소하군. 이렇게 갔다가, 야, 이게 말이 없었는데 여기서 또 두 통이 옵니다. 이렇게 두 통이 오죠. <laughs> 제기요. 순발력이 필요한 게임. 이렇게. <laughs> 하면 됩니다. 다음으로 넘어가죠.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걸 치우고 볼링하면 안 돼요. 볼링공인 척 하면 됩니다. 어때요? 참 쉽죠? 네, 공약법이에요. 여기서 사과랑 오렌지가 있는데 여기서 사람이 튀어나오고 이걸 가져가서 여길 이걸 올려놓고, 근데 얘 도라에몽 사과에다 숨으면 돼요. 예, 이건 정체불명의 게임입니다. 계속 쭉쭉쭉 도망가고 도끼를 가지고 이거 저거 지갑하면 경찰들이 옵니다. 이렇게 하고 물속에 숨는 거예요. 근데 신기한 게 들어갔다 왔는데 젖질 않아.
여기 띠용띠용 이렇게 연타 터치를 해야 돼요. 점점 위에 올라갈 텐데 또 뭐야? <laughs> 네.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낚시를 해야 되는데 두 번을 해야 됩니다. 한 번. 아, 까비. 타이밍을 줘요. 터치할. 이렇게 장어 한 짝. 이제 좀 영상이 길 거예요. 따랐다. 생선을 잡고 성냥을 꺼내 하고 구우면 됩니다. 연기로 숨으면 되죠. 아, 발은 연기, 네, 네. <laughs> 그런 거예요. 쭉쭉쭉 가줍니다. 여기 아무것도 없죠. <laughs> 여기 아주 미세하게 여기 이걸 하면 정말 <laughs> 이제는 완전 사람이 이거 아주 그냥 공약법이 참 이상하죠. 숨는 것도 이상. 저는 안 집니다. 그럼 누나가 봐요. 이제 누나가 이제 시야가 좁아졌어요. 이제 여기가 마지막이죠. 뚠뚠. 여기서 두 명을 조종할 수 있습니다. 한 명은 동생, 하나는 누나죠. 탁 하고 올라가서 뚜뚜뚜뚜뚜 뚜뚜뚜뚜 뚜뚜 뚜뚜뚜 뚜뚜뚜. 할아버지를 깨우고 할아버지 잘 치시네. <laughs> 근데 여기서 신기한 게 뭐냐면 보시면 압니다.
이제 다시 기억하고 갖고 왔던 양초. 오, 도끼 맞으면 안 돼? 위험한데 이거. 또 다시 동생 시야로 가서 도끼와 양초 빛나면서 보이게 됩니다. 그리고 도끼로 하고 상자를 부시고 밧줄을 올립니다. 그리고 나와서 여기서 신기한 게 나옵니다. 어떻게 고양이가 밧줄을 잡아서 당길 수 있죠? 이 연약한 고양이가 네, 올라가고 있죠. 그리고 점핑. 네. 일본 게임 여기서 끝. 이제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예, 이 공약법을 통해서 예, 잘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여기서 안녕.